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저는 지금 베트남 구룡대학교 앞에 있는 밤의 야외 카페에 나와서 이렇게 유튜브를 진행합니다. 어, 커피를 마시면서 또 음악도 들으면서 아주 낭만적으로 그렇게 어, 문학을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것이 참 어, 제게는 기쁨이고 즐거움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웹진 신광장에서도 디카시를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시의 한 장르로 수용하여 디카시 작품을 본격적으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상옥 시인의 디카시 해설이라는 이름으로 웹진 신광장에 유튜브 연재를 진행하게 됐는데요. 이번 시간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기영 시인의 디카시 완전 범죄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 이 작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세시대라는 신문에 에, 수록된 작품인데요. 완전 범죄, 이기영. 모두 덮어버렸다. 안심하지 마라. 한순간 지문 드러나 꼬리 잡힌다. 먼저 니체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니체의 영원회귀 사상이나 위버멘시 같은 그런 철학적 담론을 차치하고라도 니체는 신은 죽었다라고 말함으로써 어, 엄청난 충격을 던져 주었는데요. 그러면 니체가 말한 신의 죽음은 어떤 의미인가? 기독교의 신을 단순하게 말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니체는 기독교의 신을 부정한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그러나 이 신은 죽었다라는 명제 속에는 서구 역사에 일관되게 지배적 위치를 차지하며 궁극적인 어떤 그런 가치관으로서의 초월적 가치관의 상징으로서의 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신은 물론 절대적 초월적 존재로 드러납니다. 니체는 서구의 사상과 문법, 문화와 규범, 제도 이런 모든 사회 조직은 이런 초월적 가치의 밑바탕을 두고 있다고 본 것입니다. 서구의 사상적 그 밑바탕의 근원에는 고대 플라톤이나 근대 데카르트 그리고 헤겔에 이르기까지 초월적 가치관이고 그것은 바로 기독교 신의 이름에 다름 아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항상 신성 불가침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니체가 보기에 이 초월적 가치의 가장 큰 문제점은 그것이 지나치게 절대적으로만 받아들여져서 현실의 가치가 평가절하되거나 부정된다는 것입니다. 니체를 흔히 망치의 철학자라고 합니다. 니체라는 망치는 서구의 보편적이고 절대적, 초월적 가치체계를 부수고 전복시켰는데 그것이 바로 니체가 신은 죽었다라고 말한 그 명제가 되겠습니다. 니체는 워낙 어, 위대한 철학자임은 두말할 여지가 없습니다. 좀 과장되게 말하면 어, 니체 이후의 세계와 니체 이전의 세계가 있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니체 이후의 세계는 절대적 가치 체계가 붕괴되고 허무주의가 지배하는 그런 시대가 도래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니체를 너무 우상한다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 아무튼 우리 시대는 절대적 가치, 초월적 가치를 크게 신뢰하지 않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이성중심주의, 서구중심주의 이런 것들이 이제 붕괴된 것인데 이런 밑바탕에는 니체의 철학이 작용하고 있었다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니체 혼자 힘으로만 그렇게 된 것은 아니지만 니체가 어, 그런 동인을 제공한 것만은 분명하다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기영 시인의 디카시에서 화자는 절대적 가치를 굳게 신뢰하고 있습니다.
니체가 신은 죽었다라고 말한 것에 빗대 마치 신은 아직 살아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다는 것이죠. 물론 이는 어, 위대한 철학자 니체를 패러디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 또 물론 오독한 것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어, 눈으로 하얗게 덮쳐버린 세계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문처럼 흔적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범죄는 없다는 것입니다. 절대적 가치체계가 붕괴된 허무주의가 지배하는 이 시대에도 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이 디카시는 웅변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진리, 정의 같은 초월적 가치는 아직도 존재한다는 것을 니체를 패러디해서 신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것을 이 디카시 한편으로 강력하게 제시하고 있다고 저는 읽었습니다. 어, 단순한 디카시 한 편을 너무 거대 담론으로 제가 읽었는데, 에, 이 불확실하고 어, 절대적 초월적 가치체계가 붕괴된 이 시대에도 완전 범죄는 없다는 그런 확실한 절대적 신뢰, 에, 이런 것들을 어, 드러내주고 있는 디카시가 어, 바로 이기영의 디카시 완전 범죄라는 그런 제목의 디카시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디카시로 웹진 광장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